길어야 6개월입니다. 의사의 말에 74세 준호는 아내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72세 아내 정임도 남편의 손을 잡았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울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미소를 지었습니다. 부부는 동시에 암 선고를 받았습니다. 남편은 폐암 말기, 아내는 췌장암 4기. 함께 살았던 50년 함께 떠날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이제 부부는 재산을 정리하고 편안하게 마지막을 준비할 거라고, 자녀들에게 유산을 남기고 조용히 떠날 거라고. 하지만 70대 부부가 선택한 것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그들은 가진 전 재산을 털어 마을의 낡은 담벼락을 샀습니다. 그리고 병든 몸으로 매일 그 담벼락에 타일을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미쳤다고 했습니다. 자녀들은 화를 냈습니다. 하지만 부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6개월 후 그 담벼락 앞에서 모든 사람들이 울었습니다. 부부가 남긴 것은 돈이 아니었습니다. 부부가 남긴 것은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유산이었습니다. 오늘은 죽음 앞에서 삶의 의미를 다시 쓴 70대 부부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제 인생관이 바뀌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감동의 이야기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준호와 정임 부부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2024년 3월 74세 김준호와 72세 아내 박정임은 평범한 노부부였다. 아파트 한 채와 약간의 저축, 그게 50년을 함께 살며 모은 전부였다. 두 아들은 결혼해서 독립했고 부부는 둘이서 조용히 살고 있었다. 준호는 몇 달 전부터 기침이 심했다. 정임은 배가 자주 아팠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 나이 들면 어디 하나 안 아픈 데가 없으니까. 하지만 증상이 심해져서 결국 병원에 갔다. 검사 결과가 나오기까지 일주일. 부부는 평소처럼 지냈다. 함께 산책하고 함께 밥을 먹고 함께 텔레비전을 봤다. 하지만 둘 다 불안했다. 말하지 않았지만 서로 알고 있었다. 일주일 후 병원에서 연락이 왔다. 함께 오라고 했다. 부부는 손을 잡고 병원에 갔다. 진료실에 앉았다.
의사는 심각한 표정이었다. 준호의 결과부터 설명했다. 준호 씨, 폐암입니다. 말기입니다. 이미 다른 장기로 전이되었습니다. 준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예상했던 일이었다. 정임은 남편의 손을 꽉 잡았다. 얼마나 남았습니까? 준호가 물었다. 의사는 잠시 망설이다가 말했다. 길어야 6개월입니다. 침묵이 흘렀다. 의사는 정임을 보았다. 정임 씨도 검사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저도요? 네. 췌장암입니다. 사기입니다. 정임은 숨이 멎는 것 같았다. 의사가 계속 말했다. 정임 씨도 비슷합니다. 길어야 6개월에서 1년. 부부는 서로를 바라봤다. 의사는 치료 방법을 설명하기 시작했다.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 하지만 완치는 어렵다. 다만 시간을 조금 더 연장할 뿐. 준호가 물었다. 치료하면 얼마나 더 살 수 있습니까? 몇 개월 길어야 1년 정도 더. 치료 안 하면요? 그럼 6개월 정도. 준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정임도 끄덕였다. 의사는 당황했다. 치료를 안 하시겠다는 겁니까? 생각해 보겠습니다. 부부는 병원을 나왔다. 주차장까지 걸어가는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차에 탔다. 준호가 시동을 걸지 않고 정임을 바라봤다. 여보. 응. 무서워? 정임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 당신과 함께니까. 준호는 정임의 손을 잡았다. 나도 무섭지 않아. 당신과 함께니까. 두 사람은 손을 잡고 한참을 앉아 있었다. 그리고 정임이 말했다. 여보, 남은 시간이 얼마 없다면 우리 진짜 우리 인생을 살아보자. 무슨 뜻이야? 우리 평생 자식들 뒷바라지하고 돈 모으고 남 눈치 보며 살았잖아. 이제 우리 하고 싶은 거 하자. 준호는 미소를 지었다. 좋아. 뭐 하고 싶어? 아직 모르겠어. 근데 분명한 건 남은 시간을 병원에서 보내고 싶지 않아. 나도 그래. 두 사람은 집으로 돌아왔다. 저녁을 먹고 소파에 나란히 앉아 생각했다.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낼까? 다음 날 큰아들 민수에게 전화했다. 병원 결과를 알려줘야 했다. 민수는 놀라며 달려왔다. 작은아들 지수도 왔다. 거실에 네 사람이 앉았다. 준호가 말했다. 아빠랑 엄마 암이래. 둘 다.
아들들은 충격을 받았다. 뭐라고요? 암이요? 응. 말기야. 길어야 6개월. 민수는 울먹였다. 치료는요? 병원에 입원하셔야죠. 치료 안 할 거야. 왜요? 치료하면 더 사실 수 있잖아요. 준호는 고개를 저었다. 몇 개월 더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떻게 사는지가 중요하지. 우리는 남은 시간을 우리 방식대로 살고 싶어. 지수가 말했다. 그럼 뭐 하실 건데요? 아직 정하지 않았어. 근데 병원에서 고통받으며 사는 건 아니야. 아들들은 설득하려 했지만 부부는 단호했다. 결국 아들들은 부모의 결정을 받아들이기로 했다. 며칠 후 민수가 다시 찾아왔다. 이번엔 서류를 들고 왔다. 아버지, 어머니, 재산 정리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재산 정리? 네. 아파트랑 저축 미리 정리해 두시면 나중에 복잡하지 않잖아요. 준호는 민수를 바라봤다. 우리가 죽기도 전에 재산 정리를 하라고? 그게 아니라 미리 준비하시는 게. 정임이 말했다. 민수야, 우리 재산은 우리가 알아서 할게. 걱정 마. 하지만 어머니. 민수야. 정임의 목소리가 단호했다. 우리는 재산을 남기려고 산 게 아니야. 우리가 살아온 삶을 남기고 싶어. 민수는 이해하지 못했다. 지수도 마찬가지였다. 하지만 부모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 일주일 후 준호와 정임은 은행에 갔다. 저축해둔 돈을 모두 인출했다. 3천만 원. 50년 동안 모은 전부였다. 다음 날 부부는 동네를 걷다가 낡은 담벼락 앞에서 멈췄다. 마을 입구에 있는 오래된 담벼락이었다. 페인트가 벗겨지고 곳곳에 낙서가 가득했다. 흉물스러웠다. 정임이 말했다. 여보, 저 담벼락 어때? 뭐가? 저걸 우리가 사면 어떨까? 준호는 정임을 봤다. 정임은 진지했다. 담벼락을 사서 뭐하게? 아름답게 만들어. 우리가. 준호는 담벼락을 다시 봤다. 길이가 약 50m, 높이는 3m 정도. 오래되고 낡았지만 튼튼해 보였다. 아름답게? 어떻게? 타일을 붙여. 색색의 타일. 우리가 직접. 준호는 잠시 생각했다. 그리고 웃었다. 좋아. 해보자. 부부는 담벼락 주인을 찾았다. 마을 이장이었다. 준호가 말했다. 이장님, 저 담벼락 팔 수 있습니까? 담벼락이요? 왜요? 우리가 사서 예쁘게 꾸미고 싶어서요.
이장은 의아해했지만 담벼락은 쓸모없는 것이었다. 1,000만 원에 팔기로 했다. 준호는 계약서를 쓰고 돈을 지불했다. 소문이 퍼졌다. 70대 부부가 담벼락을 샀다고. 마을 사람들은 수군거렸다. 저 나이에 무슨 짓이야? 암 걸렸다며? 미쳤나 봐. 아들들도 소식을 들었다. 민수가 급히 찾아왔다. 아버지, 담벼락을 사셨다고요? 응. 왜요? 그 돈으로 뭐? 우리 할 일이 있어. 무슨 일인데요? 보면 알아. 부부는 철물점에 가서 타일을 샀다. 색색의 작은 타일들. 빨강, 파랑, 노랑, 초록. 그리고 타일을 붙일 시멘트와 도구들도 샀다. 남은 돈 2천만 원을 모두 썼다. 다음 날부터 부부는 매일 아침 담벼락 앞에 나갔다. 시멘트를 개고 타일을 붙이기 시작했다. 준호는 기침을 하면서도 일했다. 정임은 배를 움켜쥐면서도 타일을 붙였다. 마을 사람들은 구경했다. 비웃었다. 저 나이에 저런 힘든 일을 하다니. 곧 죽을 텐데 왜 저러는 거야. 하지만 부부는 신경 쓰지 않았다. 매일 조금씩 타일을 붙여나갔다. 타일 하나하나에는 글씨를 새겼다. 짧은 메시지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꿈을 꾸세요. 단순한 말들이었지만 진심이 담겼다. 부부는 50년을 살며 느꼈던 감정들을 타일에 담았다. 한 달이 지났다. 담벼락의 일부가 타일로 덮였다. 아직 갈 길이 멀었다. 부부는 지쳐갔다. 준호는 체중이 10kg 빠졌다. 정임은 걷는 것조차 힘들어했다. 어느 날 부부가 타일을 붙이고 있을 때 한 젊은이가 다가왔다. 20대 후반으로 보이는 남자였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마을에 사는 조각가입니다. 안녕하세요. 무슨 일을 하시는 건가요? 정임이 대답했다. 타일로 벽을 꾸미고 있어요. 왜요? 우리가 살았다는 증거를 남기고 싶어서요. 젊은이는 타일들을 자세히 봤다. 하나하나 새겨진 메시지들을 읽었다. 그리고 감동했다. 아름답네요. 제가 도와드려도 될까요? 준호가 놀라며 물었다. 정말요? 네. 이런 작업은 예술입니다. 제가 도와드리고 싶어요. 그날부터 젊은 조각가 태민이 함께했다. 타일을 더 아름답게 배치하고 디자인을 도왔다. 부부는 고마워했다. 소문이 다시 퍼졌다.
이번엔 다른 내용이었다. 70대 부부가 아름다운 벽화를 만들고 있다고. 사람들이 하나둘 구경 왔다. 그리고 타일에 새겨진 메시지를 읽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단순하지만 진심 어린 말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두 달째 담벼락의 절반이 타일로 덮였다. 하지만 부부의 건강은 급격히 나빠졌다. 준호는 호흡이 힘들어졌다. 정임은 거의 걷지 못했다. 어느 날 부부가 쉬고 있을 때 한 할머니가 다가왔다. 정임 씨, 준호 씨, 제가 도와드릴게요. 마을에 사는 이웃 할머니였다. 70세의 김할머니였다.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지 않아요. 두 분 너무 힘들어 보여요. 저도 타일 붙이는 거 배울게요. 그날부터 김할머니도 함께했다. 그리고 다음 날 또 다른 이웃이 왔다. 동네 빵집 주인이었다. 저도 도와드릴게요. 퇴근 후에라도. 사람들이 하나둘 모이기 시작했다. 마을 주민들, 지나가던 사람들, 소식을 듣고 온 사람들 모두가 타일을 붙이기 시작했다. 준호와 정임은 감격했다. 처음엔 두 사람만의 작업이었는데 이제는 마을 전체의 프로젝트가 되었다. 사람들은 각자 타일에 메시지를 새겼다. 우리 엄마 사랑해요. 아빠 보고 싶어요. 할머니 감사합니다. 벽은 사랑의 메시지로 채워졌다. 사람들은 돌아가신 가족을, 사랑하는 사람을, 감사한 사람을 떠올리며 타일을 붙였다. 마을 사람들은 깨달았다. 이 벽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었다. 이 벽은 삶의 의미였다. 사랑의 기록이었다. 3개월째 담벼락의 4분의 3이 완성되었다. 하지만 준호와 정임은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었다. 두 사람은 의자에 앉아 사람들이 타일을 붙이는 것을 지켜봤다. 준호가 정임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여보, 우리 잘한 거지? 응, 잘했어. 사람들이 이렇게 도와줄 줄 몰랐어. 우리가 시작했지만 이제는 모두의 것이 됐어. 정임은 벽을 바라봤다. 수천 개의 타일, 수천 개의 메시지, 모두가 사랑과 감사의 말들이었다. 여보, 이게 우리가 남기는 유산이야. 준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돈이 아니라 사랑을. 4개월째 담벼락이 거의 완성되었다. 마지막 부분만 남았다. 준호와 정임은 병원에 입원했다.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통증 때문이었다. 병실에서 부부는 창밖을 바라봤다.
벽이 완성되는 걸 보고 싶어? 정임이 말했다. 준호도 고개를 끄덕였다. 나도. 일주일 후 의사가 말했다. 이제 집으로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편안하게 마지막을 준비하세요. 부부는 퇴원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담벼락 앞을 지나갔다. 벽은 거의 완성되어 있었다. 아름다웠다. 수천 개의 타일이 햇빛을 받아 반짝였다. 빨강, 파랑, 노랑, 초록. 모든 색이 조화를 이뤘다. 그리고 타일마다 새겨진 메시지들. 준호와 정임은 차에서 내려 벽 앞에 섰다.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마을 주민들, 조각가 태민, 김할머니, 빵집 주인. 모두가 부부를 반겼다. 태민이 말했다. 거의 다 끝났어요. 마지막 타일만 남았어요. 두 분이 직접 붙이셔야죠. 준호와 정임은 마지막 타일을 들었다. 그 타일에는 이렇게 새겨져 있었다. 우리는 여기 살았습니다. 그리고 사랑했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타일을 벽에 붙였다. 시멘트가 굳는 동안 사람들은 박수를 쳤다. 부부는 눈물을 흘렸다. 벽이 완성되었다. 마을 사람들은 이 벽에 이름을 붙였다. 사랑의 벽 Wall of Love. 벽이 완성된 날 저녁, 준호와 정임은 아들들을 불렀다. 민수와 지수가 집에 왔다. 거실에 네 사람이 앉았다. 준호가 말했다. 민수야, 지수야. 아빠가 할 말이 있어. 네, 아버지. 아빠랑 엄마가 남긴 유산은 저 벽이야. 민수는 당황했다. 벽이요? 응. 사랑의 벽. 그게 우리가 너희한테 남기는 전부야. 지수가 물었다. 그럼 아파트는요? 저축은요? 정임이 대답했다. 다 썼어. 뭐라고요? 아파트도 팔았어. 그 돈으로 재단을 만들었어. 아들들은 믿을 수 없었다. 재단이요? 준호가 설명했다. 사랑의 벽 재단. 우리가 떠난 후에도 이 프로젝트가 계속되기를 바라서 만들었어. 다른 마을에도 다른 도시에도 사랑의 벽을 만들 수 있도록. 민수는 화가 났다. 아버지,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우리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 미안하다. 하지만 이게 우리가 원하는 거였어. 지수도 말했다. 저희는요? 저희 생각은 안 하셨어요? 정임이 조용히 말했다.
지수야, 민수야. 우리가 너희한테 돈을 남기면 그게 뭐가 돼? 몇 년 쓰면 없어져. 하지만 이 벽은 영원히 남아. 사람들이 이 벽을 보며 사랑을 기억해. 그게 더 가치 있는 유산 아니겠니? 민수는 대답하지 못했다. 지수도 입을 다물었다. 준호가 계속 말했다. 우리는 평생 돈 모으고 재산 쌓으며 살았어. 하지만 죽음 앞에서 깨달았어. 정말 중요한 건 돈이 아니라 우리가 남기는 의미라는 걸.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았다는 증거. 우리가 사랑했다는 기록. 그게 진짜 유산이야. 정임이 아들들의 손을 잡았다. 미안해. 너희 기대를 저버려서. 하지만 이해해줘. 이게 우리가 정말 원하던 거야. 침묵이 흘렀다. 민수와 지수는 복잡한 표정이었다. 화도 났지만 부모의 진심도 느껴졌다. 한참 후 민수가 말했다. 아버지 사랑의 벽 제가 봤어요. 그래. 정말 아름답더라고요. 그리고 타일에 새겨진 메시지들 읽으면서 울었어요. 지수도 고개를 끄덕였다. 저도요. 사람들이 얼마나 진심으로 메시지를 남겼는지 느껴졌어요. 준호와 정임은 미소를 지었다. 그래. 그게 우리가 원한 거야. 사람들이 사랑을 기억하게 하는 것. 민수가 눈물을 닦으며 말했다. 아버지, 어머니 죄송해요. 제가 재산 타령만 했네요. 아니야, 민수야. 내가 걱정한 것도 이해해. 지수도 울먹이며 말했다. 저도 죄송해요. 진짜 유산이 뭔지 몰랐어요. 정임이 아들들을 안았다. 우리 아들들 고마워. 이해해줘서. 네 사람은 함께 울었다. 50년의 가족. 마지막 순간 서로를 이해했다. 일주일 후 준호와 정임은 다시 병원에 입원했다. 이번엔 돌아오지 못할 거라는 걸 알았다. 병실에서 부부는 손을 잡고 누워 있었다. 창밖으로 봄 햇살이 들어왔다. 여보. 응. 후회 없어? 정임은 미소를 지었다. 하나도. 당신은? 나도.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어서 행복해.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봤다. 50년을 함께한 얼굴. 주름이 가득했지만 여전히 아름다웠다. 민수와 지수가 매일 병문안을 왔다. 손주들도 데려왔다. 병실은 늘 웃음소리로 가득했다. 어느 날 태민이 찾아왔다. 손에 봉투를 들고 있었다. 준호 선생님, 정임 선생님. 태민 씨 왔어요? 네. 드릴 게 있어요. 태민은 봉투를 꺼냈다. 안에는 서류가 들어 있었다.
이게 뭐예요? 재단 운영 계획서예요. 선생님들이 만든 재단, 제가 운영하기로 했어요. 준호는 놀랐다. 정말요? 네. 이 프로젝트를 계속하고 싶어요. 다른 마을에도 다른 도시에도 사랑의 벽을 만들 거예요. 정임은 눈물을 흘렸다. 고마워요, 태민 씨. 제가 고마워요. 선생님들이 제게 삶의 의미를 가르쳐 주셨어요. 태민은 또 다른 것을 꺼냈다. 사진이었다. 이거 보세요. 사진 속에는 사랑의 벽 앞에 모인 사람들이 있었다. 수백 명이었다. 모두 웃고 있었다. 저 사람들이 다 선생님들께 감사한다고 해요. 사랑의 벽이 그들에게 큰 의미가 됐대요. 준호와 정임은 사진을 보며 울었다. 행복한 눈물이었다. 2개월째 준호의 상태가 급격히 나빠졌다. 의사가 말했다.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이 병실에 모였다. 민수, 지수, 며느리들, 손주들. 모두가 준호를 둘러쌌다. 준호는 마지막 힘을 짜내 말했다. 고맙다 모두. 아버지 말씀 마세요. 아니야, 꼭 해야 할 말이야. 준호는 정임을 보았다. 여보 사랑해, 50년 행복했어. 정임은 준호의 손을 꽉 잡았다. 나도 사랑해 당신. 준호는 아들들을 보았다. 민수야, 지수야, 좋은 아들들이었어. 고마워. 아버지, 사랑의 벽 잘 지켜줘. 그게 우리 유산이야. 네, 아버지. 약속할게요. 준호는 미소를 지었다. 그리고 천천히 눈을 감았다. 숨이 멎었다. 아버지. 가족들은 울었다. 정임은 준호를 안고 한참을 울었다. 장례식은 조용히 치러졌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왔다. 마을 주민들, 사랑의 벽 프로젝트에 참여했던 사람들, 모두가 준호를 애도했다. 장례 후 정임은 혼자 병실로 돌아왔다. 남편이 없는 병실은 너무 넓었다. 정임은 창밖을 바라봤다. 봄이 깊어가고 있었다. 꽃이 피고 새가 지저귀고 세상은 여전히 아름다웠다. 여보 곧 갈게, 조금만 기다려. 정임은 눈을 감았다. 2주일 후 정임도 세상을 떠났다. 조용히 평화롭게. 장례를 마치고 민수와 지수는 사랑의 벽 앞에 섰다. 벽은 여전히 아름다웠다. 수천 개의 타일이 햇빛을 받아 반짝였다. 그리고 그 중심에 준호와 정임이 마지막으로 붙인 타일이 있었다. 우리는 여기 살았습니다. 그리고 사랑했습니다.
민수가 말했다. 아버지, 어머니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셨어. 응. 우리가 몰랐던 거야. 진짜 유산이 뭔지. 지수가 벽을 만졌다. 이 벽 우리가 지킬게요. 약속했잖아요. 민수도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그리고 아버지, 어머니의 뜻을 이어갈 거야. 1년 후 사랑의 벽은 지역 명소가 되었다. 매일 수백 명이 찾아와 벽을 보고 메시지를 읽었다. 그리고 감동했다. 태민은 약속대로 재단을 운영했다. 다른 마을에도 사랑의 벽 프로젝트를 시작했다. 서울, 부산, 대구, 전국 곳곳에 사랑의 벽이 생겼다. 민수와 지수는 재단의 이사가 되었다. 부모의 뜻을 이어 프로젝트를 확장했다. 어느 봄날 민수는 손주를 데리고 사랑의 벽을 찾았다. 5살 된 손주는 벽을 보며 물었다. 할아버지, 이게 뭐예요? 이건 증조할아버지, 증조할머니가 만든 거야. 왜 만드셨어요? 민수는 손주를 안아 올렸다. 사랑을 기억하기 위해서야. 우리가 살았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사랑이 뭐예요? 민수는 미소를 지었다. 이거야. 민수는 손주를 꼭 안았다. 손주는 깔깔 웃었다. 민수는 벽을 바라봤다. 부모가 남긴 유산. 돈이 아니라 사랑. 재산이 아니라 의미. 아버지, 어머니 감사합니다. 진짜 유산이 뭔지 가르쳐 주셔서. 벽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다. 수천 개의 타일, 수천 개의 메시지. 모두가 사랑과 감사의 말들. 우리는 여기 살았습니다. 그리고 사랑했습니다. 준호와 정임은 죽었지만 그들의 사랑은 영원히 남았다. 여러분, 김준호와 박정임 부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무엇을 남길 것인가? 죽음 앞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이 영상이 의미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당신은 무엇을 남기고 싶으십니까? 함께 나누면 그것이 우리 모두에게 삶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늘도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한다고 말하는 하루 되세요. 그것이 우리가 남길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유산입니다. 감사합니다.